문제 이 번입니다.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캐시 메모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건 물어봤습니다. 어, 캐시 메모리 했는데요. 우리 캐시 메모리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볼게요. 근데 캐시 메모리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기 위해서 먼저 메모리 계층 구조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메모리 계층 구조는요, 이런 거예요. 가장 밑에가 보조기억 장치가 있고요. 그 위에, 아이고야, 그 위에 주기억 장치, 그 다음 캐시 메모리, 그리고 씨피유가 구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조기억 장치부터 주기억 장치, 캐시 메모리, 씨피유가 차곡차곡 이렇게 계층을 이루고 있는 거예요. 이 보조기억 장치 하게 되면은요, 이 삼각형의 제일 아래에 있지요. 아래로 내려올수록 어떻게 되냐면 저속입니다. 속도가 느려요. 그리고 가격은 저렴한 저가예요. 그리고 용량은 큰 대용량입니다. 그리고요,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상위로 올라가면 어때요? 고속입니다. 속도 빠르지만 그만큼 가격은 비싸요. 그리고 용량도 되게 낮아요. 저용량입니다. 이 메모리 계층 구조를 우리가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그런 거였어요. 특히 속도 같은 경우에 어떤 문제에 보면 어, 주기억 장치는 빠르다라고 나와요. 또 어떤 문제에서는 주기억 장치는 느리다라고 나와요. 어, 왜 주기억 장치가 빨랐다 느렸다 대체 어느 장단에 발을 맞춰야 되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 메모리 계층 구조를 보시면 아는데 이 주기억 장치는요, 보조기억 장치보다 위에가 있지요. 그러면 보조기억 장치보다는 빠르다라는 말이에요. 캐시 메모리보다는 아래에 있네요. 그러면 주기억 장치는 캐시 메모리보다는 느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럼 캐시 메모리를 볼까요? 주기억 장치보다는 위에가 있지요. 그럼 캐시 메모리는 빨라요. 무엇보다? 보조기억 장치나 주기억 장치보다는 빨라요. 그런데 캐시 메모리는 느려요. 어? 느려요? 왜요? 지금 빠르다면서요. 느려요. 뭐보다 느려? 씨피유보다는 느려요. 캐시 메모리가 느리다라는 말은 씨피유보다는 느리다라는 말이고요. 캐시 메모리가 빠르다라는 말은 보조기억 장치나 주기억 장치보다는 빠르다라는 말이에요. 되셨나요? 그럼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실제로요, 어떤 프로그램이나 데이터 파일들은 어디에 저장해요? 보조기억 장치에 저장을 하지요. 우리가 흔히 하드라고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하드 또는 C 드라이브라고 이야기하는 거, 또 유에스비 드라이브 뭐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유에스비 메모리니 C 드라이브니 하드 디스크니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이게 다 보조기억 장치예요. 우리 프로그램들 다 보조기억 장치에 저장을 하지요. 모든 것들은 다 보조기억 장치에 저장을 해놔요. 왜요? 대용량의 가격이 저렴하니까요. 그런데 실제로 실행되려면 어때요? 실행에 필요한 프로그램들은 주기억 장치로 일부가 올라가야 되고요. 그 중에서 실제 실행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씨피유에서 실제 실행을 하는 거죠.
어, 그러면은요, 보조기억장치에 있는 프로그램과 파일을 몽땅 다 씨피유로 가져다 놓으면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기에는 비용이 너무 많이 든다라는 거죠. 씨피유는 고속이지만 고가고 용량은 적어요. 그러면 보조기억장치에 있는 프로그램이나 파일을 한꺼번에 다 씨피유로 가져다 놓지는 못하겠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어떡하냐? 보조기억장치에서 필요한 자료 일부를 주기억장치로 가져다 놓습니다. 일부만, 보조기억장치에 있는 프로그램이나 파일, 데이터의 일부만 주기억장치로 가져다 놔요. 그래서 씨피유는 어떻게 하냐? 어떤 프로그램을 실행하고자 할 때, 실행하고자 할 때 필요한 프로그램이나 필요한 데이터가 있다. 그럼 어때요? 주기억장치로 가서 주기억장치야 나 이거 실행하는데 필요하다. 이것 다오 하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려고 봤더니 어떻게 되는 거예요? 씨피유와 주기억장치 속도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어떡하냐? 중간에 완충지역으로 캐시 메모리를 두는 겁니다. 그래서 주기억장치에서의 또 일부를, 일부를 어떡하냐? 캐시 메모리로 가져다 놓는 거예요. 그러면 캐시 메모리는요, 씨피유가 직접 실행에 필요한 자료들을 시, 어, 줄 수가 있겠죠. 그쵸? 씨피유가 나 이거 실행에 필요하는데 이거 줘 라고 캐시 메모리에게 요구하면 캐시 메모리는 그래 여기 있어 하고 건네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고속이고 고가이면서 저용량인 장치와 저속이지만 저가이고 대용량인 요 보조기억 장치, 이 장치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어떤 일을 해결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거 이해되시나요? 메모리 계층 구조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보조기억장치에 있는 것의 일부만 주기억장치로 가져왔어요. 주기억장치에 있는 것 일부만 캐시 메모리로 가져왔어요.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볼게요. 자, 캐시 메모리에서는요, 주기억장치에 있는 자료 중에서 A, B, C, D 네 개만 가져왔어요. 자, A, B, C, D 네 개의 파일만 가져왔습니다. 네 개의 자료만 가져왔어요. 주기억장치에는 뭐 더 훨씬 많았겠죠. A, B, C, D, 뭐 E, F, G, H 이렇게 있었겠죠. 근데 이렇게 있는 자료 중에서 일부만 가져왔습니다. 자, 씨피유가 실행에 필요하니까 어떡하냐? 캐시 메모리야, 나 A라는 자료 다오 이야기합니다. 캐시 메모리가 어, 나 A 있어. 너 가져가 하고 A를 전달을 해줘요. 그러면 이 상황을 뭐라고 하냐? 캐시 메모리가 적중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뭘 적중했어요? 씨피유가 요구하는 자료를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자, 씨피유가 그 다음에는 캐시 메모리야, 나 이번에는 B가 필요하다. B를 줘 합니다. 어, 캐시 메모리 또 가지고 있어요. 어, 나 있어. 아싸, 나 또 적중하고 씨피유에게 줍니다.
자, 그러는데 이번에는 어떡하냐? 씨피유가요, 난데없이 나 F가 필요해, F 줘 해요. 캐시 메모리한테 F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럼 캐시 메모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씨피유한테 어 씨피유야 잠깐만 기다려. 나 F 없어. 잠깐만 기다려 합니다. 그래서 주기억 장치한테 가서 주기억 장치야 F를 다오 하고 이야기를 해요. 자, F를 가져왔겠죠. 그리고 어 A, B, C, D 중에서 뭔가 하나를 없애야 돼요. 아, 그래? 그럼 나는 F를 어, C를 없애고 C 자리에 F를 넣자 해요. 그리고 나서 자, F 가져왔어. F 하고 건네줍니다. 어, 이 경우를 봤더니요. A하고 B 같은 경우, 즉 적중을 한 경우는 어때요? 바로바로 데이터 전달이 되니까 속도가 빠르겠죠. 근데 F 같은 경우는 어때요? 적중을 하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주기억 장치까지 갔다가 와서 다시 전달을 해줬죠. 씨피유 그동안은 어때요? 계속 기다리고 있었네요. 적중을 하지 못했더니 어때요? 속도가 느려졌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이 캐시 메모리는요, 이 적중을 얼마나 하느냐, 얼마나 적중을 잘 하느냐, 다시 말하면 적중률이 얼마나 높느냐에 따라서 캐시 메모리 성능이 달라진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거 이해되시나요? 이 메모리 계층 구조 우리 머릿속에 그냥 딱 기억을 하고 계셔야 돼요. 그리고 캐시 메모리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도 같이 봐두시면 되겠지요. 자, 그렇다면 이제 캐시 메모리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캐시 메모리가 어디하고 어디 사이였나요? 씨피유와 주기억 장치 사이에 위치를 했죠. 그쵸? 씨피유와 주기억 장치 사이에 위치했습니다. 그래서 어때요? 속도를 좀 더 빠르게 해줬잖아요. 두 장치 간의 속도 차이를 줄였잖아요. 속도 차이가 줄였다는 말은 컴퓨터의 처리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이야기예요. 그쵸? 이 캐시 메모리는요, 보통 에스램을 사용을 합니다. 그 데이터라던가 프로그램 등을 저장을 하겠지요. 어, 그 다음 중요한 부분, 이 캐시 메모리 위치 하는 일 중요하고요. 또 어떤 부분 중요하냐? 이 캐시 메모리의 효율성은 적중률이라는 걸로 나타낼 수가 있는 거예요. 적중률이 높을수록 어때요? 속도가 향상이 됩니다. 더 빨라져요. 이 적중률 따지는 이유가 뭐예요? 캐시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하고 주기억 장치에 있는 데이터가 일치하지가 않잖아요. 일부만 가져오는 거니까. 근데 일부만 가져왔는데 씨피유가 캐시 메모리에 있는 그 일부 자료를 요청을 하느냐, 캐시 메모리 없는 자료를 요청을 하느냐, 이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캐시 메모리가 씨피유에 있는 자료를 얼마나 잘 가지고 있느냐, 이걸 적중률로 나타내는 거고, 적중률이 높을수록 시스템의 전체적인 속도는 향상이 되는 겁니다. 자, 되셨나요? 이렇게 메모리 계층 구조와 캐시 메모리에 대해서 우리 기억하시고요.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옳은 것 찾으라고 했어요.
일 번 중앙처리장치, 즉 씨피유지요. 씨피유와 주기억장치 사이에 위치해서 컴퓨터의 처리 속도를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일 번 맞네요. 일 번이 답이네요. 그쵸? 램의 종류 중 디램 아니지요. 디램이 아니라 뭐가 에스램이 캐시 메모리로 사용됩니다. 삼 번 보조기억장치의 일부를 주기억장치처럼 사용한다. 어, 이거 뭐에 대한 설명이에요? 가상메모리, 가상기억장치에 대한 설명이 되는 거지요. 사 번 주기억장치 용량보다 큰 프로그램을 로딩하여 실행시킬 경우 사용되는 것. 즉 주기억장치의 용량을 확대할 목적으로 사용된다. 이거 뭐예요? 가상기억장치입니다. 삼 번과 사 번은 가상기억장치에 대한 설명이고요. 캐시 메모리는 에스램을 사용을 합니다. 캐시 메모리 씨피유와 주기억장치 사이에서 컴퓨터의 속도를 향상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번의 답은 일 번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